안녕하세요. 팔십 대 중반의 나이에도 달리기를 시작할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걷기 대신 달리기를 시작하는 특별한 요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 능력의 변화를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달리기는 단순히 젊은 사람들만의 특권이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시작한다면 팔십 대에도 충분히 달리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요령, 달리기를 시작하기 전 자신의 건강 상태를 잘 파악하고 심혈관 질환, 관절염 등 특정 질환이 있다면 달리기가 무리가 될 수 있으니 그런 경우는 피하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특별한 문제가 없으실 경우에는 아주 약한 단계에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차차 아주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요령, 맞춤형 훈련 계획입니다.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걷기와 달리기를 번갈아 하는 방식으로 시작하여 점차 달리는 시간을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여 부상 위험을 줄이고 전반적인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요령, 적절한 장비 착용입니다. 편안한 운동복과 땀 흡수력이 좋은 기능성 의류를 착용하고 쿠션 기능이 좋은 러닝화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햇빛이 강한 날에는 모자나 선글라스를 착용하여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야 합니다. 네 번째 요령, 꾸준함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하지 않고 매주 삼십사 회, 이천삼십 분씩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함이 최고의 명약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요령, 즐거움입니다. 달리기를 즐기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달리거나 친구나 가족과 함께 달리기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달리기를 통해 성취감과 즐거움을 느끼는 것이 꾸준히 운동을 지속하는 데 큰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팔십 대에도 달릴 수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희망을 줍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요령들을 잘 기억하고 실천하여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